어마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문제 알겠어? 알겠냐? 넌 이걸 보면 뭐 하고 싶어져?
미분
그렇지. 이걸 적분하고 싶으면 망한 거야. 알겠지? 물론 적분할 수도 있다. 근데 이 사람 말한 건 적분하는 뜻이 아니야. 에프프라임엑스가 뭐라는 거야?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분의
한 가지 더 있지.
네.
여기다 뭘 대입하고 싶어?
영.
에프 영이 얼마야?
영.
됐지? 이걸 적분하라지?
네.
이걸 적분하라잖아.
네.
얘가 합성함수지. 그럼 무슨 적분을 써야 돼?
치환
그럼 확인해야 되지. 뭘 확인해야 돼?
아니 미분한 게
그 안에 거 미분한 게 누구래?
F prime X.
여기 있잖아.
네.
그냥 이건 치환적분인 거야.
음,
이런 식인 거야. 이건 합성함수잖아.
네.
그럼 당연히 이 사람이 이걸 준 이유는 뭐다? 여기는 속미분을 알려준 거야. 됐냐? 그럼 치환하면 되지. 어떻게? 에프엑스 더하기 일을 t로 치환해서 치환적분을 쓰는 거야. 그럼 영을 넣어봐야겠지?
네.
영 넣으면 얼마 되냐?
F 영.
에프 영이 영이라 했으니까 일인 거야. 이렇게 푸는 거야.
어,
그럼 a를 넣어봐야 되지? 그럼 에프에이 더하기 일이 되잖아.
네.
근데 에프에이가 얼마래?
이,
그럼 얼마가 돼? 요렇게 풀란 소리인 거야. 그럼 양변을 미분해봐야 되지? 그럼 에프프라임엑스 디엑스는 디티잖아. 근데 이게, 이게, 이게 에프프라임엑스야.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에프프라임엑스거든. 그럼 에프프라임엑스 디엑스인 거야. 그럼 그걸 디티로 적으라는 거지. 그럼 integral 뭐가 되겠어?
ln 아니 일부터 삼까지 N P D
이렇게 풀리는 거야. 그럼 엘엔을 적분하면 어떻게 돼?
P ln
그렇지. t lnt t lnt 마이너스 t가 되겠지.
마이너스
여기다 삼을 넣고 일을 넣고 빼라 이 말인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삼 엘엔 삼 삼 빼기 일 넘으면 영이지.
마이너스 삼
영 빼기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삼 엘엔 삼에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이거 무조건 시험 각이지. 시험 각. 무조건 시험에 나온다고 봐야 돼. 알겠어? 자, 다음.